안녕하세요 여러분. 방금 일어난 인영입니다. 일어나자마자 유산균을 먹어줍니다. 제가 새해가 되고 나서 매일 지키려고 만들어 놓은 리스트가 있거든요. 짠! 이렇게인데 일단 기상 후에 유산균 물 마시기, 그리고 10분 책 읽기, 골반 교정, 거북목 스트레칭, 10분 집 정리하기. 제가 진짜 작년에 엄청나게 집이 어지럽고 진짜 성인 ADHD처럼 <laughs> 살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고쳐보고자 하루에 10분만이라도 집을 정리하자, 10분만이라도 집안일 하자, 이렇게 정했습니다. 10분 정리하기를 한 결과 진짜 겁나 깨끗해졌어요. 그다음에 자기 전 일기, 할 일 정리하기, 그리고 낮잠 안 자기, 그리고 물건 3개 버리기 아니면 당근하기. 그래서 이렇게 지켜가고 있습니다. 근데 어제는 책 안 읽었고 이것도 안 했어. <laughs> 오늘은 좀 이따 염색을 하러 갑니다. 뿌리가 또 이만큼이나 자랐어요. 진짜 너무 빨리 자라. 2.5개월에 한 번은 뿌염을 해야 됩니다. 근데 시간이 좀 남았으니까 10분 책 읽기를 지금 끝내버리겠습니다. 염색하러 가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패딩 입고 갑니다. 전체 염색할지 뿌염만 할지 고민이에요. 가서 상담 한번 해봐야겠어요. 여기는 밝고 여긴 좀 어두워. 상담을 했고 오늘은 전체 염색 들어갑니다. 근데 이것저것 막 상담하다가 결국은 새치 커버 애쉬 제일 밝은 걸로 하기로 했어요. 그리고 비싼 약.
무슨 안 들리는 것 같아.
여러분, 저 검은 머리 됐어요. 스네이프 교수가 돼. <laughs> 애쉬로 해서 빠질 거예요. 기장 추가해서 11만 원 정도 나왔고, 거기다가 첫 방문 뿌염 3회에 12만 원. 그러니까 1회 4만 원인 거죠. 3회권 끊을 수 있어서 그것도 끊고 왔어요. 뿌염 어차피 계속 해야 되니까. 이제 밥 해 먹을 것입니다. 오늘의 밥, 다이어트 밥 먹을 거고요. 명란, 오, 두 비빔밥 먹을 것입니다. 명란은 소분해서 얼려놨거든요. 이것도 두부는 대충 잘라서 이것도 뜨물에 데피겠습니다. 슝. 오이. 여러분 원래 이거를 구워야 되거든요. 근데 너무 귀찮거든요. 그 올리브유 조금만 넣고 30초만 돌려봐. 두부도 넣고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참기름 한 숟갈. 참기름 냄새. 참기름만 있으면 모든 음식이 다 맛있어지는데. 이게 100% 현미밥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뻣뻣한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살 때는 흰쌀이랑 섞인 거 샀어요. 너무 질겨. 100% 현미밥. 명란 너무 맛있어. 알찜 먹고 싶어. 여러분 이 김 진짜 맛있어요. 먹자랄 제 동생이 추천해줬거든요. 엄청 짭짤하고 엄청 감칠맛 쩔어요. 원래 김 한 장에 밥 싸먹어도 되게 김맛이 별로 안 나잖아요. 근데 이건 김맛이 진짜 세요. 쿠팡에서 샀어요. 여러분 요즘에 감기가 유행이잖아요. 저는 완전 멀쩡해서 역시 난 튼튼해, 난 건강해 이러고 있었는데 어제 밤에 갑자기 목이 깔깔한 거예요. 그래서 특단의 조치 3종 세트를 하고 잤습니다. 가습기를 틀고 이거 페르벡스 감기약이거든요. 가루 타먹는 거? 근데 그냥 레몬 같은 맛이고 맛있더라고요. 입에 붙이고 자는 테이프도 붙이고 잤습니다. 그랬더니 상태가 더 악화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저는 녹차 타서 헬스장 가려고 합니다. 감기 기운이 있을랑 말랑한 것 같아서 안 가려고 했는데 컨디션이 괜찮은 것 같아서 유산소만 하고 오려고요. 어제 프로틴 음료만 마셨더니 그나마 배가 좀 들어왔어요. 밥을 먹읍시다. 어젯밤에는 파스타가 너무 땡겼는데 오늘은 안 땡기네요. 근데 오늘은 저녁에 고기를 먹으러 가기 때문에 I wanna be next to you. 밥 조금 넣고 조금 넣고 되었어. 밥 먹고 오늘은 속눈썹 펌을 예약해놨습니다. 맛있어! 속눈썹 펌 완료! 네, 이렇게 됐습니다. 완전 기절했어요. 꿀잠 잤어요. 받으러 가는 과정은 귀찮은데 가서 항상 엄청 나른하고 엄청 꿀잠 자고 오는 것 같아요.
이렇게 4인분이에요. 요거 양파 접시를 제가 뺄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집에 와서 씻고 왔고요. 그리고 요즘에 제가 하고 있는 홈 케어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꾸준히 달리고 있는 댓글이 오랜만에 봤는데 엄청 예뻐지셨다 이런 댓글이거든요. 그리고 제가 지금은 몇 개월 전이랑 몸무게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데 아까도 외삼촌이 너 진짜 10kg 빠져 보인다고 하신 거예요. 그래서 생각해보니까 진짜 얼굴형 관리가 이미지에 엄청 많은 영향을 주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도 사각턱 보톡스, 윤곽주사 이런 거 맞을 만큼 이 얼굴 살이랑 좀 동그란 얼굴형 때문에 이것저것 얼굴형 관리에 좋은 거는 다 해왔단 말이죠. 경락도 하고 괄사도 하고, 그리고 외모 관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던 튠 라이너 고주파 관리도 해봤고요. 그리고 V라인 윤곽 관리, 이거에 엄청 좋다고 유명한 초음파 관리 울세라, 이것도 진짜 궁금했는데 진짜 아프다고 하고 가격도 진짜 비싸서 못하긴 했거든요. 어쨌든 이렇게 제가 얼굴형 관리에 요즘에 엄청 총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근데 나가서 관리받는 건 어쩔 수 없이 좀 일시적이더라고요. 시간이 좀만 지나면 반은 그냥 바로 돌아와 버리는 그런 느낌이라서 저는 집에서 꾸준히 써줄 수 있는 뷰티 디바이스 요즘에 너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로 메디큐브의 하이포커스 샷인데요. 제가 이 메디큐브 부스터 프로는 내돈내산으로 구매해서 꾸준히 잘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 하이포커스 샷이 이번에 새로 나와서 후기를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사실 처음에는 에이 그렇게 되겠어? 하고 써봤는데 효과가 너무 괜찮아서 만족하고 일주일에 두 번씩 꼭꼭 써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뷰티 디바이스 소개해드리는 거는 처음인 것 같은데 아무래도 가격이 조금 있어서 조심스러웠는데 이거는 효과도 효과지만 가성비가 너무 좋게 나와서 추천드리려고 가져왔습니다. 이 하이포커스 샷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거는 즉각적인 효과입니다. 저는 진짜 나가서 관리받았을 때처럼 나오는 느낌이라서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저는 여기 이중턱 부분이랑 이 여기 약간 불독살 요거 때문에 얼굴이 더 이렇게 길어 보이고 처져 보이고 그래서 고민이었거든요. 그리고 또 얼굴 살이 붙으면서 탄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니까 중안부도 길어 보이고 그림자지고, 근데 이 제품 사용해주고 나면 얼굴이 전체적으로 올라붙는 느낌이 들고 윤곽이 정리되는 느낌이라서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사용하는 게 진짜 간편해요. 이렇게 부스터 젤을 먼저 도포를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버튼을 누르면 켜지고 이렇게 단계 조절하고 여기 샷을 누르면 바로 시작됩니다. 자동샷이라서 한 샷 한 샷 누를 필요 없이 피부 위에서 이동해주면서 사용해주면 되고요. 이게 너무 신기한 게 통증이 없다는 거예요. 피부 내에 근막 4.5mm를 정확하게 타겟해서 겉표면에 상처를 주거나 자극을 주지 않아서 고통이 없습니다.
그래서 예민하거나 트러블성 피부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게 가장 좋은 점입니다. 이거 사용할 때 피부 속이 케어되면서 약간 뜨끈한 느낌? 그리고 하고 나서 약간 얼얼한 느낌? 이 나거든요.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이게 케어되고 진짜 한 샷 한 샷 싸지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어요. 그 피부 관리샵에서 받는 초음파 관리들은 진짜 너무 아프대요. 그래서 수면 마취하고 받는다고 들었거든요. 저는 이렇게 양쪽 볼에 500샷씩 하고 이렇게 팔자주름 100샷 정도 하고 이 이중턱 부분에 600샷 해서 1800샷 정도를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정도 해주고 있습니다. 아니 여기가 지금 그늘진 게 개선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어때요? 지금 여기만 했거든요. 저는 이걸 하면은 이쪽에 있는 살이 뭔가 이쪽으로 리프팅되는 그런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이쪽도 마저 하고 오겠습니다. 끝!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얼굴형 관리는 꾸준히 해야 되고 포기할 수 없고, 그런데 나가서 받는 관리들은 150에서 300만 원 엄청 비싼데 일시적이라 주기적으로 해주기에는 금액도 만만치가 않잖아요. 근데 또 시중에 있는 이런 초음파 디바이스들도 막 100만 원이 훌쩍 넘어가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은 프로모션으로 구매하면 20만 원대. 시중 초음파 디바이스들은 샷수 제한이 있어서 카트리지 교체가 필요하고 그런데 이 제품은 무제한 샷수로 유지비 0원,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진짜 킹갓 가성비 아닙니까? 또 집에서 편하게 관리해줄 수 있는 게 너무 좋더라고요. 저는 보통 집에서 저녁 스킨케어 시간에 해주는데 평소에는 그냥 TV 앞에서 유튜브 하나 틀어놓고 이렇게 쭉 하다 보면은 시간도 너무 잘 가고 괜히 약간 관리하는 느낌에 힐링되는 느낌이더라고요. 저처럼 탄력이 점점 떨어지면서 처진 볼살, 불독살, 이중턱 고민이셨던 분들, 관리 받으러 가보고 싶은데 높은 금액대, 통증 때문에 무서워서 도전하지 못하셨던 분들, 집에서 간편하게 해보고 싶으셨던 분들, 지금 이 하이포커스샷 55% 할인에 대용량 젤 본품도 드리는 프로모션 링크 더보기란에 기재해뒀으니까 구경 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월까지만이에요. 구독자분들을 위한 댓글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하고 스킨케어를 마저 해주겠습니다. 진짜 여기가 엄청 갸름해진 것 같아. 그렇지 않아요? 뭐지? 너무 신기해.
어제 삼겹살 너무 맛있게 <laughs> 먹었고 케이크도 완전 많이 먹었거든요. 한 조각 넘게 먹은 것 같아요. 근데 원래 많이 먹고 잔 날 다음 날이 더 배고픈 거 아시나요? 지금 매우 배고파요. 근데 저는 이제 편집을 할 건데 제 영상 편집할 때 먹는 게 너무 많이 나와서 엄청 식욕이 돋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잠재워주기 위해 이걸 먹겠습니다. 이거 근데 당류 너무 많은데? 저번에 스위치온 다이어트 할 때 이게 맛있었던 생각이 나서 산 거거든요. 근데 맛있는 건 이유가 있다니까. 여러분, 저 방금 혼자서 앞머리 잘랐어요. 어때요? 머리가 톤 다운된 김에 앞머리 잘라봤습니다. 괜찮나요? 근데 있잖아요. 뻥이야! <laughs> 아, 제가 집에 앞머리 가발 사놓은 게 있었거든요. 이게 제 머리 색깔이랑 잘 맞을 것 같아서 한번 껴봤어요. 있는 게 낫나요? 없는 게 낫나요? 근데 저는 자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하면은 턱 골격이 더 부각되는 느낌이 있어요. 저 카페 가서 일하려고 옷 갈아입었거든요. 이러고 갈까봐. 업로드 완료! 여러분, 전 밥 해 먹을 건데 냉털국 먹으려고요. 만두, 이거는 어묵탕 한 그릇이고 배추, 청양고추. 와. 하루만 네 방의 침대가 되고 싶어. Oh baby. 여기 오뎅에 이 소스가 있는데 이게 너무 달아가지고 저는 따로 육수를 냈습니다. 냄비 너무 작은데 정말로. 후추 팍 팍 팍. 고춧가루 반 숟갈 팍. 잘 먹겠습니다.
저 어묵탕 한 그릇이 양이 진짜 많아요. 한 그릇이 1인분이라는 뜻은 아닌 걸까? <laughs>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배추 맛있어. 제가 올해는 일주일에 한 편씩 영화를 보려고 했거든요. 아, 솔로지옥 볼까? 맛있어. 국물 맛있어. 오늘 업로드를 마쳐서 매우 기분이 상쾌한 상태입니다. 이제 아주 엄청나게 놀아주겠어. 여러분, 저 그리고 오랜만에 셀프 젤네일을 해보려고 합니다. 이 박스 진짜 오랜만에 한 2년 만에 꺼냈다. 온갖 도구들이 다 있고요. 여기에 램프도 있습니다. 하하하하하. 그리고 심지어 이거는 드릴, 네일 드릴. 저는 지금까지 진짜 손으로 하는 이것저것의 취미를 엄청 많이 해봤거든요. 그래서 집이 터져나가려고 해. 미쳐버려요 아주. 이 네일이 또 시간이 엄청 잘 가거든요. 일단 손톱을 다듬어 줄게요.
러닝맨 하면 또 좋은데잖아.
아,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침착맨 동주입니다.
나을 거면은 그냥 지금 상대, 그러니까 누구 상대 있을 때 바로 하라고 하더라고요.
케어 완료.
였나요? 거기 그때 출연했을 때 한 얘기가 마치 막 명언처럼 돌아다니더라고요.
아, 이거 아닌가?
유튜브에. 중에 하나만 아니어도 좀 뒷걸음질 친다.
맞아.
그렇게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건 전 점점 더 체감을 하고 있거든요.
직업이 직업인 만큼 대중들에게 외면받지 않을 수 있는 어떤 그렇죠, 그렇죠.
향후 몇 개월은 먹고 살 수 있겠지. 근데 이제 그냥 작은 어떤 꿈이 있다면.
또 부치처럼 됐어. 부대찌개처럼. 그리고 그 이후에 뭐 학당 추가되면서 또 이게 다시 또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요거 되게 재밌었는데 히트했다. 시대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했어. 인정 안 하면 유행 안 한 거예요? 네, 제가 인정해야 돼요. 2022년 뭔가 2013년 넘어가겠습니다. 2013년 설빙을 위시한 이제 어떤 팥빙수, 팥빙수 호기심에 막 먹는 거야.
어려워.
엄청 달지. 근데 여기 있는 밀랍 막 씹으면 이제 껍질 나중에 뭉치거든요. 막 자기 여기 안에 아이스크림 껌 같은 거 이렇게 아이스크림 있어요. 바가 있죠. 여기에 뭐 핵이 있어요. 이렇게 핵이.
이게 최선이었다. 자석젤 어렵다. 잉.